여러분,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여름이 되면 사람들은 산으로 들로 바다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늘어갑니다. 그래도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은 주일 성수를 목숨처럼 여기시고 언제나 예배 성공자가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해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진정 예배 성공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주는 우리가 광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화요일에는 북미 정상회담이 싱가포르에서 개최되고 또 수요일에는 제칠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치루어지게 됩니다. 바라건대 이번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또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통해 이 땅의 평화가 임하게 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좋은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히 이번 한 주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성도들은 마땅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축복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꼭 이번 한 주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벧엘로 올라가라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올라가야 될 벧엘이 어디인가 계속해서 묵상해 보도록 합니다. 우리는 벧엘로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는 벧엘의 신앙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벧엘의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벧엘이 어디인지 잘 알아야 하죠. 벧엘은 첫 번째 포기가 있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벧엘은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세 번째로 벧엘은 순종이 있는 곳입니다. 네 번째로 벧엘은 회복이 있는 곳이고, 다섯 번째 벧엘은 헌신이 있는 곳이며, 벧엘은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어디라고 그랬죠? 자원이 있는 곳이다. 자원함이 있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이 자원함, 무엇이 자원함인가? 이 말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야곱은 벧엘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제사의 마지막 순서인 제물의 전제물을 붓는 행위를 마치게 됩니다. 이제 다윗, 야곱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야곱은 다 마치고 이제 제물에 불을 붙이고 하나님께 드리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야곱은 전제물을 붓는 것으로 제사를 마치지 않습니다. 야곱은 그 위에 또 기름을 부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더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또 기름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야곱의 자원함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보면 무엇을 하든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마찬가지죠. 많은 성도님들이 주일날 이렇게 주일 오전 예배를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 참으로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이지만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상황과 또 현실을 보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주일 내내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또 가정에서 열심히 살림하시고 학생들이 열심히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주일이 되면 말 그대로 녹초가 돼서 하루 종일 좀 잠이나 좀 잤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분들은 주일날 예배 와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합니다. 너무너무 피곤하고 지쳐서 그러시겠죠. 어떤 분들은 주일날 하루 종일 좀 테레비나 좀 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야외에 나가서 즐거운 시간을 갖고 싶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일 성수를 위해 이렇게 예배를 나오신 여러분 참으로 존경하고 정말 여러분들 대단하십니다. 옆 사람 보고 이렇게 한번 축복해 보실까요? 참 대단하십니다.
참 대단하십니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참으로 우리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 참 어제까지 여러 곳으로 출장을 다니시고 어떤 우리 또 장로님 한 분은 새벽에 밤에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오신 분들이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주일 성수는 이처럼 우리가 참으로 한 주 동안 하나님을 예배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기 위해서 참으로 마땅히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주일 성수 하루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 죄송스러워서 주일 오후 예배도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금요 예배도 드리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새벽 예배도 드리고 구역 예배도 드리고 어떤 분들은 가정 예배까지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예수 믿고 주일 성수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대단한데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귀한 예물을 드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말씀하신 약속의 복대로 십일조를 드리는 귀한 성도님들이 있죠. 참으로 이 십일조는 제이의 복음이라고 말할 정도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중요한 척도일 뿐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지탱하는 중요한 신앙의 행위입니다. 십일조를 쉬고 계신 중직자들, 조만간 제가 방으로 한 분씩 불러서 좀 상담을 해볼 예정인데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참으로 힘들고 어렵고 경제적으로 참 고통을 겪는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 가운데 참 제 마음을 참 이렇게 무겁게, 아니 무겁다기보다는 감동케 하는 그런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한 달 동안 열심히 공공근로를 해서 정말 귀하게 귀하게 번 그 돈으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십니다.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하나님께 드립니다. 세금 떼고 공과금 떼고 남은 돈으로 십일조 드리는 것 아니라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저는 그분이 드리는 십일조를 볼 때마다 눈물이 나고 참 마음에 감사가 되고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분은 십일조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더 드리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도 드리고 일천 예물도 드리시고 교회가 행사가 있을 때마다 힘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분을 볼 때 목사인 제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죄송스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의 삶, 아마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야곱의 자원하는 삶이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아름다운 헌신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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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다시 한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나를 써주소서.
나를 써주.
우리 마음을 다해 고백합니다.
가진 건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레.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아멘. 이 알렐루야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는 할렐루야, 헬라어로는 알렐루야, 똑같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아름다운 자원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들이 이런 자원함으로 드릴 때 그 자원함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큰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 시간, 재능, 우리가 오늘 드리는 이 예물도 하나님 앞에 자원함으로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무엇이 자원함의 증거일까? 어떻게 드리는 것이 자원함의 증거일까? 우리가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이 복인 줄로 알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되는 것인 줄로 아는데, 어떠한 상태가 될 때 우리가 자원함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저는 몇 주간에 걸쳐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자원함의 증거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는 바라건대 우리 모든 서광의 성도님들이 자원하는 심령을 회복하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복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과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크게 축복해 봅니다. 자원함은, 자원하는 심령을 회복하십시오. 아멘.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자원함의 증거는 따라해 보시죠. 기쁨입니다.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의 증거는 첫 번째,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자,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자원함의 첫 번째 증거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자원함이란 억지로 하지 않는 자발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원함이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나디브, 나디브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재촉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시다가 우리 자녀들과 함께 놀이동산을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소 같으면 학교 가라고 깨우면 오 분만 십 분만 하다가 일어나지 않던 아이들이 내일 아빠 엄마와 같이 놀이동산 가자 하면 아마 아이들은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는 문 앞에 서서 이렇게 말하겠죠. 아빠 엄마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놀이동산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그렇게 재촉하던 우리 자녀들 기억하십니까? 자원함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놀이동산 간다고 너무 좋아서 부모들을 재촉하던 그 기쁨의 마음의 상태를 바로 자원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 때 이런 재촉함, 그런 마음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에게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은혜 받으러 빨리 갑시다. 오늘도 그렇게 여러분 재촉하고 이곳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신가요?
그렇죠. 오늘도 은혜 받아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여러분 아마 그런 재촉함으로, 그런 기쁨으로 이곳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빨을 빼야 되는 아이가 치과 선생님에게 이 제 이빨 좀 빨리 빼달라는 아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아이들은요, 치과 선생님이 이빨에 손만 대도 그냥 자지러지고 입을 꽉 다물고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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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르는 것 여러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렵기 때문이죠. 치과 가서 재촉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놀이동산 가려할 때, 가려고 할 때 아이들이 부모를 재촉하는 모습을 얼마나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까? 바로 이 자원함이라는 이런 기쁨과 기대와 소망이 전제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그냥 기쁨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보면 이 즐거움, 기쁨이라는 단어가 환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사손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환희라는 단어는요, 국어사전에 보니 몸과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을 통틀어 일컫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냥 단지 눈과 귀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기쁜 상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그저 형식적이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까지도 기쁜 그런 자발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원함이란 바로 이런 기쁨의 극치와 최고의 기쁨이 바탕이 되고 또한 자원함으로 그런 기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언제 이런 환희, 이런 기쁨이 생기십니까? 돈을 많이 벌 때, 승진할 때, 좋은 집을 사고 좋은 차를 살 때 기쁘십니까? 자녀들이 잘 되고 또 우리가 바라던 모든 일들이 잘 될 때 여러분 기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것들은 우리에게 잠시 잠깐의 기쁨을 줄 뿐입니다. 영원하고 참된 기쁨은 아니지요. 그래서 세상에 주는 기쁨을 일장, 춘몽 혹은 아침에 피는 안개와 같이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원하고 참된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세상으로부터 기쁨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거짓되며 헛된 것인지 모르고 말입니다. 하지만 참된 기쁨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참된 기쁨의 근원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크게 아멘 하시죠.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이 되십니다. 이 땅에 아무것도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그저 신기루처럼 다가가면 사라지고 가지면 허무해 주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참된 기쁨이며 그 기쁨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원하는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기쁨과 감사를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참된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물 우물가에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어떤 걸 구했습니까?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아멘. 제 잔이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의 잔들에도 가득 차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시간과 물질, 재능을 자원함으로 드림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맛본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 그 가운데 역대상 이십구 장에 기록된 사람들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들은 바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평생 수건 사업이 있었죠. 다윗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짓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교회 건축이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구약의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 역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거룩한 꿈을 꿉니다. 그것이 복인 줄 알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짓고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복된 삶이기 때문에 다윗은 거룩한 꿈을 꾸고 그 꿈을 허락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 거룩한 꿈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참 섭섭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짓겠다고 그렇게 준비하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거절하십니다.
저 같으면 다 포기하고 그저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거절이라 그렇게 확인될 때 자포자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삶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선악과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생명나무를 선택합니다. 다윗은 비록 자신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지만 그 성전 건축의 축복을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전해주기 위해 자신의 때 최선을 다해 준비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서광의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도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지금 뿌려놓으시면 우리 자녀들이 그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뿌려야 거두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뿌렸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그 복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솔로몬이 자신의 아들이 후손이 그 복을 받아 누리라고 다윗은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또 오늘 본문에 보니 자원하여 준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위해 자원하며 드렸던 그 모든 물건들과 또 그 물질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 사 절만 잠깐 한번 보실까요? 시작. 곧 오빌에 금